신앙 고백하고 화요일 새벽 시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입니다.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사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귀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귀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백이십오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같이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시편 백이십오 편은 누가 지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여호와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이들을 이렇게 그 믿음 생활을 격려하기 위해서 지은 시다, 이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를 의지한다 그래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함 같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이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신뢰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 신뢰한다는 이 단어는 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렇게 찰싹 붙는다, 또 의지한다, 기댄다, 이런 의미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종이 한 장 이렇게 찢는 걸 쉽죠? 뭐 누구나 이렇게 찢을 수 있는 거. 근데 그 종이가 벽에 딱 붙으면 찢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거의 불가능하죠. 벽은 벽을 이렇게 하기 전에는. 근데 여기서 의지한다는 의미가 그거라고. 그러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얘기는 하나님께 이렇게 붙는 거야. 그러니까 종이 한 장은 약하지만 벽에 붙은 종이는 어마어마하게 강하듯이, 나는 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우리 하나님께 딱 붙어 있으면 그분의 강함이 나의 강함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인가를 의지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사람을 의지할 수 있고, 때로는 물질을 의지할 수 있고, 사실은 무엇인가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게 인생인데, 우리는 헛된 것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다 붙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그런 얘기, 나는 비록 약하나 주는 강하다. 네, 강하신 주님, 능력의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잘 싹 붙어서 그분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분을 의지하는 자는 어떤 복이 있느냐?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함 같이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라. 그래. 자, 시온, 여기 보세요. 시온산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도시가 이렇게 산들이 이렇게 뚝 둘러 있어요. 그 천혜의 요새. 산으로 이렇게 우리 동네 같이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쫙 뺑 둘러 산이잖아요. 이렇게 요런 데를 군사적으로는 요새, 이렇게 요새, 이게 안전한 곳이라 말이지. 근데 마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그렇게 예루살렘을 이렇게 딱 두른 것 같이 안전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산이 흔들리지 않는다. 여러분, 산은 특징이 저 산이 흔들린 적이 없잖아요.
그만큼 안전하다는 것이죠. 견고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바람들이 이렇게 불어와요. 인생의 괴로운 바람, 뭐 따뜻한, 따뜻한 바람도 불어오고 시원한 바람도 불어오지만 인생을 흔드는 바람들이 많아요. 물질 때문에 정말 괴로움이 있고, 사람 때문에 마음이 상함이 있고, 육신의 건강 때문에 참 고통의 바람들, 그러한 여러 가지로 인해서 우리를 이렇게 흔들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그로 인해서 흔들리지 아니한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안전하게 견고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절에는 이렇게 얘기하죠. 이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아멘. 자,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이란 도시를 산들이 쫙 둘러 있어요. 안전한 것이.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어떻게 한다고요? 두르신다, 두르신다. 에워싸는 거죠. 에워, 한, 산들이 에워쌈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에워싸 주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누가 건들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누구에게? 하나님 의지하는 자, 하나님 신뢰하는 자. 하나님 에워싸고 있는데 누가 건들 수가 있겠어요? 자, 여러분, 이 에워싼다, 두루 두른다, 이 의미를 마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딱 쳐들어왔을 때에 그 밤에 이제 엘리사를 잡으려고 아람 군대가 아람의 왕이 군대를 보내서 도단성을 싹 이렇게 에워싸잖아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게하시가 그걸 딱 보고서 완전히 이렇게 넋이 나가가지고 죽었다, 이제 주인이요, 이제 우린 끝났습니다 하면서 막 하는데 엘리사가 뭐라 그래요? 걱정하지 마라.
저들 에워싸는 보다 우리를 에워싸는 게 더 많다. 그러면서 못 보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이 사환의 눈을 열어주셔서 보게 하십시오. 근데 그 말 끝나자마자, 기도 끝나자마자 딱 눈이 열려서 보니까 하늘의 군대들이 불말과 불병거들이 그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이 밖을 완전히 둘러싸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을 하거나 말거나. 여러분 보세요. 우리를 하나님이 그렇게 둘러싸고 계세요. 이것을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만 기억나는, 기억하는 것보다 나는 늘 하나님이 이렇게 보호하고 있다. 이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실제 그것을 한번 느껴보세요. 하나님 진짜 보호하신다니까요. 때로는 넘어질, 넘어져서 박살이 나야 되는데도 박살나지 않게 막, 막으시기도 하고요. 뭔가 분명히 내가 이렇게 떨어지거나 그거 딱 막으시고 딱 붙잡아 주시고 그러는 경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둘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의 천군 천사로 늘 저와 여러분을 호위하고 계세요. 왜 그럴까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동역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신뢰하는 사람이 얼마나 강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붙어있지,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지, 건들지 못하도록 우리를 에워싸주지. 여러분, 그 호위받는 기쁨을 누리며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언제까지 그러느냐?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찬송시를 지을 때에 그러잖아요. 여호와께서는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한다. 낮에 해와 밤에 달이 저를 상하지 못하도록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는구나. 나는 하나님께 다 붙어있다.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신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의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악인들의 규, 이 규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제 군대 보면은 이 군의 지휘관들이 이렇게 요만한 이렇게 뭐 하나 들고 다니는 게 있어요. 그걸 규라고 그래요.
지휘봉이라고 얘기를 보통 하는데 그거에 의해서 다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왕에게 규가 있어요. 규가. 그 홀이라고도 하고, 이해되잖아요. 그 여러분 에스더가 그 왕 앞에 나아갈 때 이거 내밀지 않으면 죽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예요. 그거. 그게 그만큼 힘이 있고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의인들에게는 전혀 먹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않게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감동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막 작동하는 거예요. 뭔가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고 잘못된 것을 하고 죄악의 길로 손을 내밀거나 이렇게 하면 벌써 쿵쾅쿵쾅 쿵쾅 쿵쾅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작동되어지고 성령께서 간섭하시니까 그 죄악의 권세에 우리가 끌려다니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은 세심하게 저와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말씀이 오늘도 작동되길 소원합니다. 성령의 감동이 있길 소원합니다. 대신에 이 시인은 하나님께 이렇게 요청합니다. 사 절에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뭐 해달라고 그래요? 선대해야 달래. 선대, 호의를 베풀어 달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구분, 아니 사 절에 이 마음이 선하고 정직한 자들에게 후대해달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에, 아니 또한 우리의 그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 모든 것이 신앙생활의 연장선인데 거기에서 가져야 될 아주 중요한 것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선한 마음이에요. 선한 마음, 다른 사람한테 선대하는 거잖아요. 착한 마음, 좋은 마음이 늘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것을 사단은 자꾸 깨뜨리려고 하죠. 악한 마음이 생겨야 하고 보복하는 마음이 생기게 하고 막 이렇게 그러한 마음들을 사단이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서 자꾸 우리에게 그걸 집어넣어요. 근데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하냐? 거절해야 돼요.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되는 거야. 우리에게 그 능력이 있다니까요. 그걸 거부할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선한 마음과 더불어 죄악에 대해서는, 거짓에 대해서는 정직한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직한 자의 방패가 되신다. 지금 당장은 내가 정직해서 손해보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눈 한번 찔끔 감으면은 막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속아 넘어가면 나중에 그 다 몇 배로 손해.
여러분, 그러나 정직한 자는요, 흔들리지 않아요. 정직한 자는요, 손해보지 않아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십니다. 그러기에 이제 오 절에 얘기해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게 뭐예요? 자기의 굽은 길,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면 결국은 죄를 범하는 자들하고 똑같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게 하루아침에 되면 너무나 좋겠지만 믿음으로만 되는 거잖아요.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 또 상대 중심. 이게 다 같은 말이죠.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 자기 중심을 제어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상대 중심으로 승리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오늘 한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다 붙어 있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종이 한 장은 얇지만 힘이 없지만 벽에 붙은 종이는 뗄 수가 없듯이 찢을 수가 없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다 붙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안전하게 에워싸고 둘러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마음의 선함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고 정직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오늘 하루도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고 우리를 평안하게 인도하시는 그 은혜 속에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한 모든 지체들의 삶을 의탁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들의 마음과 생각에 성령의 드라이브를 받을 수 있는 그 마음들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생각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배정일 전도사님은 이제 어제 잘 전도훈련하러 잘 도착했고 훈련을 잘 받고 내일 돌아오고요. 사모도 오늘 그 사모 수련회가 있어서 오늘 출발해서 목요일 날 돌아옵니다.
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공동체의 지체들, 또 연약한 이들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손 반쯤 들고 어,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